우리가 초유의 상황, 헌정사상, 이게 앞에 주어에 딱 붙어 있지 않습니까? 참 이게 뭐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이후 탄핵 사유가 뭡니까, 여러분? 크게 두 가지를 들 수 있는데, 첫 번째로 실체적, 절차적 계엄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 두 번째는 내란죄죠, 내란죄. 자, 이 때문에 내란 공범의 혐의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이미 불법 영장에 의해서 긴급 체포가 되고 구속 기소가 되어 있는 상황, 그리고 육군 참모총장, 방첩사령관, 수도방위사령관, 정보사령관, 기무사령관 등 불법 감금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런 정말 어수선한 상황에서 국민들의 치안을 담당하는 서울청장 및 경찰청장까지 싸그리 다 감금을 시켜놓은 상황이에요. 자, 나라는 누가 지키고 국민들의 안전은 누가 도모합니까? 그리고 이로 인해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이렇게 권한대행의 직무를 수행하고 있는데 며칠 되지도 않아서 또 날려버리죠. 그러면 한덕수 권한대행의 탄핵 사유도 역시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헌법재판관 임명을 하지 않았다. 그리고 두 번째 역시 윤석열 대통령을 옹호했다. 내란 공범이다. 내란 방조죄죠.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로 탄핵을 시켰어요. 자, 첫 번째 헌법재판관 임명을 하지 않았다라는 게 왜 말이 안 되냐면, 이놈들이 8년 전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킬 때도 이정미의 임기 3일 남겨놓고 가결을 시키지 않았습니까? 인용을 시켰잖아요. 박근혜를 파면한다 이렇게 인용한다도 아니고. 그때 이 민주당 이놈들이 어떤 짓거리 했어요? 헌법재판관을 임명하게 되면 당시 양승태 대법원장의 임명권이 있었기 때문에 헌법재판관이 보수 성향의 재판관 임명이 되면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킬 수 없다라고 판단해서 그때 민주당 애들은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말으라고 당시 황교안 권한대행을 압박, 읍박, 협박질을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에 와가지고 한덕수 권한대행이 그 똑같은 논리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이번에는 않았다고 탄핵을 시켜버렸어요. 자, 그리고 내란 공범, 내란 방조죄 역시 이놈들이 지금 헌법재판소에 재판이 이루어지기 직전에 내란을 빼버리면서 모든 것들이 사실상 리셋이 돼야 되는데 마구잡이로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목덜미가 잡힌 인간이 권성동이죠. 그래서 제가 권성동은 빨리 교체가 돼야 된다. 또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대통령 권한대행의 직무를 수행했던 이 한덕수 총리를 탄핵 가결할 때 그 수를, 국회의원 수를 보시면 대통령 탄핵 기준 200석이 아닌 총리 탄핵 기준, 국무위원 탄핵 기준 151석 이상으로 우원식이라는 놈이 헌법을 유린하면서 한덕수 권한대행을 총리 기준으로 탄핵을 시켜버렸습니다. 이로써 한덕수 권한대행, 당시 권한대행의 직무가 윤석열 대통령처럼 정지가 됐고요. 국회를 존중한다 이러면서 곧바로 한덕수 권한대행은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냈죠. 그리고 대한민국 헌법에 의해서 또다시 최상목이 권한대행의 대행을 맡으면서 역적질을 하죠. 헌법재판관 2명을 임명을 해버립니다. 요게 지금까지 벌어졌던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보시면 헌법재판소가 지금 무슨 짓을 하느냐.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 첫 준비 기일을 13일로 못을 박아버립니다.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왜 말이 안 되느냐? 일단 헌법재판소는 제일 먼저 뭐를 해야 돼요? 한덕수 권한대행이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냈죠. 보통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이라고 하면은 그 사안이 너무 급박하고 막심한 손실을 막기 위해서 가처분을 내는 거 아니에요? 보통 2, 3일 내에 가처분 신청을 인용을 해줘 버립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는 국가의 수반이 공석인 상태 아닙니까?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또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헌법을 명백하게 유린을 했습니다. 헌법재판소법에 나와 있는 그거를 우원식이가 유린했어요. 대통령 탄핵 기준이 돼야 되죠. 대통령 권한대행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200석 이상을 해야 되는데 총리 탄핵 기준 151석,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171석인가로 대통령 권한대행을 탄핵소추안을 가결을 시켰단 말이에요. 직무집행 정지를 시켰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당연히 100% 10,000% 한덕수 권한대행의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에 대한 결과를 속히, 지금 국가 수반이 공석이기 때문에 상당히 국가적으로 막심한 손실을 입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바로 즉각 가처분에 대한 거를 인용을 시켜줘야 되는데 지금 10일이 지났는데도 아무런 말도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따위로 헌법재판소는 한덕수 총리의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이 먼저 돼야 되는데 이를 건너뛰고 일을 하고 자빠졌어요. 그거 필요 없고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을 먼저 할 거야. 이러고 있는 겁니다. 헌법재판소가. 헌법재판소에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아무런 말도 없이 10일이 넘게 방치했다는 건 매우 매우 의도적으로 볼 수 있고요. 이런 거를 다 차치하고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을 먼저 하겠다. 이거는 따지고 보면 완전히 불법이죠. 불법을 자행하고 있는 겁니다. 응? 그래서 저는 헌법재판소의 권위를 인정할 수 없고 이미 대한민국의 헌법재판소의 권위는 상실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은 헌법재판관들이 두들기는 법봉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방망이의 자유 대한민국을 맡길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민주당의 지금 탄핵 사유의 핵심, 윤석열 대통령을 비롯한 한덕수 국무총리의 이 탄핵 핵심이 내란 공모, 내란죄 아닙니까? 그리고 아까 헌법 유린을 했던 200석이 아닌 151석으로 대통령 권한대행을 총리 기준으로 헌법을 유린했다라는 점. 그러면 이거를 정상적으로 헌법재판소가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였다면 지금 열흘 넘게 아무런 언제 하겠다고 말도 안 해요. 그리고 지금 한덕수 총리의 탄핵 심판 먼저 13일로 딱 지정을 해버린 겁니다. 정상적이라면 한덕수 국무총리가 낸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이 인용이 돼야 되고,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직무 복귀가 돼야 되는 거고, 그 이후에 권한 대행의 대행을 맡고 있었던 최상목의 대행은 무효가 되는 거죠. 그러면 최상목이 임명한 헌법재판소 2명은 당연히 임명이 무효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헌법재판소가 지금 저지르고 있는 만행이 다시 리셋이 되는 거예요. 6명으로. 분명히 불법이고 잘못된 거기 때문에 다시 국회에 표결을 붙여서 다시 해야 된다. 왜냐하면 얘네들이 핵심적인 사안을 빼버렸잖아요. 지금까지 내란 우두머리, 내란 수괴, 내란 공범, 내란 방조로 국가 안보를 해치는 짓거리까지 각 사령관들을 불법 감금을 시키고 경찰청장, 서울청장을 싹 다 감금을 시키고, 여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에 반대한다든지 이재명을 비판한다든지 민주당을 비판한다든지 또 내란이 아니라는 걸 저 같은 사람이, 우리 여러분 같은 사람들이 내란은 아니다. 어떻게 내란이냐. 세상 천지에 이런 내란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 하나 다친 사람이 있습니까? 누구 한 명을 뭐 체포를 했습니까? 아니면 언론을 장악을 했습니까? 되려 언론사들이 계엄군에게 인터뷰를 하는 그런 웃지 못할 상황까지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원천 무효다. 지금 이것만 헌법재판소에서 불법을 저지른 게 아니라 이미선이라는 헌법재판관이 직권남용으로 자기 멋대로 협의 없이 기일을 지정했다. 그래서 지금 사회단체에게 고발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바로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헌법재판소법 32조입니다. 그게 길게 무슨 재판 또는 소추 또는 범죄수사 진행 중인 사건의 기록에 대해서 송부를 요청할 수 없고, 이거를 떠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것 또한 8년 전 박근혜 대통령 재판을 받을 때 강일원이라는 놈의 부친과 박정희 대통령과의 정말 좋지 않은 관계. 그래서 이 재판관에 대해서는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을 재판을 받지 못하겠다. 교체해달라. 근데 깡그리 무시하고 내가 무슨 잘못했어? 그리고 지가 강일원이라는 놈이 주심 재판을 맡으면서 불법을 저지르죠. 그게 바로 이거예요. 예를 들면 당시 특검에서 제출한 수사 사안에 대한 수사 내용을 받으면 안 되는데 본인이 딱 봤을 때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유는 뇌물죄 아닙니까? 근데 통장을 뒤져봐도 증거도 하나도 없고 이러니까 이게 탄핵 사유가 안 되는 거야. 왜냐면 2004년 노무현 때 뇌물을 받아먹지 않으면 탄핵을 시킬 수 없다, 현직 대통령을. 그래서 노무현을 기각시킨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권성동을 비롯한 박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내각제를 가기 위한 문재인 세력들이 눈에 쌍심지를 켜고 조작을 했던 부분이 바로 뇌물죄거든요. 근데 어쨌든 재판을 하려고 하는데 이 특검의 공소장을 보니까 이거 갖다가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시킬 수 없는데? 그래서 본인이 수정을 해서 5가지로 탄핵 사유를 만들어갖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켜버렸단 말이에요. 그때도 민주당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때 또 이정미가 그만둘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정족수가 안 되다 보니까 이거를 당시 양승태 대법원장의 임명권이 있었기 때문에 보수 성향의 재판관을 임명하게 되면 이게 또 반대 의견이 나올 것이고 탄핵 반대 의견이 나올 것이고 그렇게 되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랴부랴 임기 3일 남겨놓고 있는 이정미를 시켜서 박근혜를 파면한다 그러고 졸속으로 탄핵을 시켰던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미선이라는 재판관이, 헌법재판관이 이자인데 완전 좌파입니다. 완전 좌파예요. 왜? 재판관도 좌파 성향이 있고 우파 성향이 있잖아요. 완전 좌파예요. 이 여자가 지금 자기 멋대로 협의도 없이 기일을 막 지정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지금 사회단체에게 고발을 당하고 있는데 박근혜 대통령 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정말 많은 불법이 있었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를 지금 윤석열 대통령 탄핵 헌법 재판관들도 똑같이 하고 있다는 거예요. 더해요. 박근혜 대통령 때보다. 너무나 똑같아. 죄명이 예를 들면 탄핵 사유가 윤석열 대통령은 내란, 박근혜 대통령은 뇌물. 근데 똑같이 그걸로 국민들을 선동을 한 다음에 막상 재판이 들어가기 직전에 박근혜 대통령은 뇌물을 쏙 빼버리고 헌법수호의 의지가 없다 등등. 이렇게 헌법재판관, 주심재판관인 강일원이가 지가 직접 공소장을 지가 만들어가지고 이걸로 탄핵을 시켜버렸고, 지금 같은 경우는 뇌물이 아닌 내란죄를 선동을 해놓고 재판 직전에 내란을 빼버립니다. 똑같이 완전히. 그리고 졸속으로 하는 이유가 4월 18일에 헌법재판관 2명이 임기가 끝나요. 그럼 또 정족수가 안 되잖아. 그래서 이정미처럼 빠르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을 선고하겠다. 4월 18일 이전에 하겠다. 이것도 똑같아요. 당시 강일원, 이정미가 저질렀던 그 당시 박근혜 대통령 재판했던 헌법재판소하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겠다라는 헌법재판관들이 하는 짓거리가 똑같다라는 거야. 더하죠.
지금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한덕수 당시 권한대행에 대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갖다가 지금 열흘이 지났는데도 하지도 않고 결과를 내놓지도 않고 언제 하겠다는 말도 안 하면서 이를 건너뛰고 바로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 심판 준비기일을 벌써 딱 정해놔요. 자, 그러니까 이제 나경원도 판사 출신이잖아요. 헌재 윤석열보다 한덕수 직무정지 가처분부터 결정을 내라. 나라 엉망이다. 완전 엉망이죠. 원천적으로 내란을 뺐다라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사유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을 다시 표결에 붙여갖고 본회의를 열어야 되는 그런 점도 있는 거고 다시 리셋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가처분 신청을 먼저 인용을 하게 되면 직무 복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한덕수 권한대행도 헌법을 유린하고 헌법재판소법을 어기면서까지 대통령 탄핵 기준이 아닌 총리 탄핵 기준 151석 기준으로 171석으로 이 탄핵 소추안을 가결을 시켜버리지 않았어요. 우원식이라는 놈이. 예를 들어서 대통령 권한대행이기 때문에 대통령 탄핵 기준으로 하게 되면 200석이기 때문에 탄핵이 안 돼요. 그러면 당연히 한덕수 국무총리가 권한대행을 계속 유지하고 있었을 것이고 최상목이라는 놈이 권한대행에 대행을 하지 않았겠죠. 그러면 헌법재판소 재판관 2명을 임명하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지금 모든 게 불법이지만 명백하게 민주당 이 남로당 놈들이 인정을 한 내란을 뺐다라는 것은 최상목이라는 권한의 대행놈이 임명한 2명의 헌법재판관은 무효다. 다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졸속으로 박근혜 대통령처럼 법이고 나발이고 없애고 그냥 하겠다라는 헌법재판관들을 내비둬야 됩니까? 가처분이면 1, 2일이면 가처분을 해줘야 돼요. 그만큼 사안이 급박하니까. 지금 대통령에 대한 가처분이라는 거는 국가적으로 엄청난 막심한 손실을 떠나서 이 내란죄를 빼기 전에 내란으로 선동한 그 사안에 대해서 내란 공범, 내란 방조죄로 수십 명이 탄핵되고 국가 안보를 지켜야 되는 김용현 국방장관부터 방첩사령관, 수도방위사령관, 정보사령관, 기무사령관 이런 사람들이 지금 다 불법으로 감금돼 있잖아요. 국가 안보가 완전히 그냥 벽이 다 허물어져 있어요. 김정은이 들어오세요. 그냥 땡크 밀고 들어오세요. 이런 중차대한 사안에서 헌법재판관 놈들이라는 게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열흘이 넘도록 아직까지 집행을 하지 않고 언제 하겠다라는 말도 없으면서 그걸 건너뛰고 난 모르겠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먼저 하고 한덕수 총리 탄핵 심판 먼저 하겠다. 불법이잖아, 명백하게. 야, 차라리 그러면 한덕수 국무총리가 낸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기각을 해봐. 그래도 너네는 맞아 죽지. 근데 그걸 왜 못하느냐. 기각을 안 하고 인용을 시켜줘 버리면 어떻게 돼요? 최상목이 권한대행에 역적질했던 재판관 2명 임명을 했던 게 다 무효가 돼버리잖아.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을 못 시키잖아요. 재판이 이루어질 수가 없잖아. 정족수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재명의 지령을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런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 게 헌법재판소라고요.